어, 윤석열 대통령이 야당 단독으로 국회를 통과한 김건희 여사 특검법과 채상병 특검법, 지역화폐법에 대해서 재의요구권을 행사했습니다. 더불어민주당은 오늘 또 재표결에 나서겠다며 속도전을 예고했거든요. 어떤 결과가 나올까요?
오늘 오후에 일단 재표결을 하겠다고 나온 걸로 봤고요. 저는 사실 이거 너무 좀 지긋지긋하고 우리 시민 여러분들도 이제 많은 피로감을 느낄 것 같은데 제가 유월 십사일인가에도 이제 라디오 방송 여기 나왔더라고요. 그래서 그 당시 이제 제가 방, 발언했던 방송 중에 거부권을 벌써 십사 회를 사용했다.
예. 어.
민주화 이후 일 위였던 노태우보다 두 배를 넘어섰다라는 말을 했었어요. 근데 지금 몇 개월 만에 벌써 이제 이십사 회를 달성하셨더라고요.
예.
그래서 <laughs> 이번에는 국민의힘에서 좀 이탈표가 나와서 의결될 것을 저는 좀 개인적으로 기대하고 있습니다. 당을 떠나서 좀 한 명의 의원이라면 뭐 시의원도 마찬가지겠지만 뭐 제대로 된 본인 생각이 있는 의원이라면 이렇게까지 오는 상황에 진짜 말로 하기도 못한데 요런 거, 요런 상황 속에서 좀 제대로 된 판단을 해주시기를 기다리고 있겠습니다.
예.